자, 열정이 살아있는 현장으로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 이제 셋, 아, 플레이팅을 좀 하고 있는데 플레이팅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.
오픈했어? 응. 오픈해줘.
<laughs> 잘 됐어요? 마음, 마음에 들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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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마음에 들게? 아, 자, 요거는 지금 디저트 플레이팅 했는데 오늘 마음에 들게, 마, 마음에 들게 잘 된 것 같아요?
어, 예, 그래도 깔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
어, 거의 뭐 지금, 지금 오 분 남았다는 소리 들으니까 지금 분주, 분, 자, 분주하게 움직이는데 오 분, 오 분 남았다고 그랬는데, 어, 기, 긴장, 긴장된 모습이 역력합니다.
오 분 남았.
<laughs> 어, 너무 떨립니다.
지금 손도 막 떨리는 것 같고, 아, 아, 예. 그래도, 어, 차분하게, 아, 이게 오 분 남았다는데 뭔가 열심히 지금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 분 안에 완성할 수 있을까요?
당연하죠.
<laughs> 네. 어, 여기도 숨 막히는 순간인데 좀 떨리는 것 같다. <laughs> 오 분 남았다는데, 어, 어, 뭐, 제, 어, 계획대로 잘 되고 있어요?
네.
오, 완전. 어.
혹시 심사위원 드릴 때 아이스크림 따드려도 될까요?
음, 음, 어, 어, 예, 그렇게 해도 돼요. 오 분 남았다는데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은 당일 바로 그냥 하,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아, 아, 오늘 계획대로 잘 된 것 같아요?
어, 네.
어, 떨리지 않아요?
좀 떨려요.
어, 플레팅도 하고. 어, 여기 <laughs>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계획대로 잘 되는 것 같아요?
네. 어, 살짝 시간 아까운 것 같습니다.
어? 어, 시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너무 느긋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시간 내에 못 내면 <laughs> 안 되는데. 어. 자, 여기 팀을 한번 또 볼게요. 아, 아까 그 모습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변했어요, 지금요. 와, 이게 이렇게 플레이팅을 예쁘게 하고 있는데 지금 뭔가 마음에 안 드나 봐요. 막 지우고 있네. <laughs> 뭐 시간 얼마 안 남았다는데 좀 긴장돼, 긴장돼서 그래요?
네. <laughs>
<laughs> 아, 자, 이 팀은 또 지금 시간 얼마 안 남았다는데 시간 내에 잘 하고 있어요?
예, 하고 있습니다.
네, 빨리 끝내겠습니다.
<laughs> 아, 아,
좋아.
와, 시간 얼마 안 남았다는데 지금 계획대로 잘 되고 있어요?
네, 거의 다 끝났습니다. 다 끝났습니다. 고기만 올리면 됩니다.
어우, 양, 양고기, 양고기 맛있게, 와우, 양고기, 와, 예, 먹음직스럽네요.
나 맞아.
먹고 싶, 먹고 싶, 먹고 싶네요. 양고기, 어, 양고기 잘 익혔네요. 어.
와우. 이거 볼게요. 아, 양고기 이렇게 바로 올려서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양고기 정말 맛있어요. 이 진짜 육즙이 살아있을 때가 최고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뭐, 어, 스킬이 어마어마합니다. 우리 학생들인데 스킬이 어마어마합니다. 이건 뭐, 이거는 뭐 대림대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닌가? <laughs>
빨리 빨리 빨리.
아, 우리 어, 대림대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. 어마어마한 스킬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데, 어, 시간은 막 흘러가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르는데 엄청 엄청나게, 그래도 삼 분 남았다고 여유를 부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삼 분이면 뭐 북한도 갔다 올 수 있는 시간일 수가 있죠. 아, 뭐 진짜, 예. 삼 분 남았다는데 너무 여유를 부리는 것 같아요. 어.
소스. 그거 내가 위에 올릴게. 너 하면 내가 올릴게. 어. 너 옆에.
지금 손, 손이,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 것 같아요. 어, 어. 자,
뭔, 뭔 느낌인지 알지?
네. 지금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지금 뭐 옆에 같이 이제 좀 플레이팅 같이 붙어서 열심히 하고 있네요. 네. 아, 각자 맡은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그 포지션에서 그걸 소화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, 네. 이쪽에는 메인 요리 지금, 어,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아까, 아, 잘라놓은 이거 메인 포지션 이렇게 준비됐네요. 어, 한번 볼게요. 자, 이거 플레이팅 완료된 것 같아요, 지금요. 자, 와우. 네. 자, 이제, 아, 완료됐기 때문에, 완료됐기 때문에 한번 이제 어떻게 세팅이 이루어지나 한번 볼게요. 아, 자, 이제 세팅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거의, 자, 어, 거의, 자, 뭐, 완료된 것 같아요. 자, 자, 완료된 것 같아요. 자, 시간, 시간이 완료된 것 같아요. 자, 시간, 자, 시간 된 것 같아요. 음, 여기는 심사장인데요. 아, 심사장인데 지금, 네. 아, 각자 준비한 그 음식 제가 올려놓고 있어요. 음, 여기, 여기 A팀.
자, 자, 여기는 전시 테이블이에요. 그죠? 전시 테이블이라서 이제, 아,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. 자, 자, 여기, 아, 전시, 전시 테이블.
어, 저 전시 잘했어.
이거 먹는 데다 갖다 놔야지 더 좋은 걸 갖다 놔야 되지 않을까? 전시보다. 어. 이거 바뀐 것 같은데 이걸 저쪽으로 메인, 어, 심사 좋게 받으려면 이걸 이거 뭐야? 어, 좋은 부분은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심사를 받는 데 있어서. 아, 자, 이거는 A팀이 한 건데요. 여기 에피타이저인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메인 요리. 아, 자, 이건 디저트. 아, 여기는 B팀인데 에피타이저, 메인. 자, 여기 메인 요리. 자, 제가 디저트. 디저트. 요건 C팀. 자, 이제 심사를 곧 받을 것 같아요, 지금요. 어, 그리고 자, 자, 이렇게 하고, 하고, 그래서 에피타이저, 메인, 디저트. 자, 이쪽에 이제 심사가 진행되는 것 같고요. 거기, 자, 팀장들 여기 다 해서, 자, 자, 여기 심사, 심사 진행될 것 같아요. 심사는 어떻게 진행되는지는, 이거는 이제 비밀이라서, 자, 심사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나중에 보겠습니다.